E doar o chestiune de timp, tot ai să-mi spui.
어, 오늘 순교자의 소리에 와서 어, 웜브란트 목사님의 어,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처음 들었는데요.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어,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시간이었고, 이런 좋은 영화를 어, 소개시켜준 이 단체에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, 또 그렇게 살고자 또 오늘 그렇게 결단하고 헌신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보시고 또 주변에 많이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영화 너무 감동적이었어요. 특히 렘브란트 목사님이 감옥에 갇혔을 때 사랑하는 와이프를 위하여 남기는 말들이 가슴 절절했어요. 항상 사랑이 가장 큰 것 같아요. 예수님이 우리한테 보여주셨던 사랑, 또 그 사랑이 계속 우리 안에 남아서 맴도는 것 같았어요. 맨 마지막에 어떤 소리 없이 그 부르는 그 찬양이 참 좋았습니다. 모두 함께 시간이 되신다면 꼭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다른 곳에서는 보지 못했던 영화였고, 음, 지하 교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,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해 주고 싶었던 영화였던 것 같고, 어, 영화에 담지 못한 책에 나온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, 그 책을 더 읽어가면서 더 궁금한 게 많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영화였어요. 감사합니다.
좀 굉장히 무거운 영화입니다. 그런데 이제 또 전 세계에 이제 백만, 그 이제 몇 백만 명이 달하는 그 크리스천들이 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실제 상황인 만큼 또 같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지체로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제 아시려면 아시고 싶으시면 이제 이 영화를 보시면 됩니다. 근데 그 이제 무겁습니다. 다시 말해서 굉장히 무겁습니다. 그러나 충분히 볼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, 에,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물론 육체적으로 그렇게 고통받는 모습이 너무 어렵고 힘들어 보이고 과연 내가 저 속에서 버틸 수 있을까 싶었지만 그들이 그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그 주변에 같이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아, 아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아픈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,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는 그 모습들이 너무 아름다워 보였고 어, 그렇게 할 수 있는 신앙, 강한 신앙을 가진 게 부러웠습니다. 네.